자, 오늘은 반얀트리 호텔에 갈 거예요. 피글렛이 배가 많이 불러서 장거리 여행은 하기가 힘들어졌어요. 이렇게 더운 날에는 호캉스가 최고야. 호캉스가 뭔지 알아?
알지?
무슨 뜻인지 알아?
호텔 바캉스잖아.
오빠가 임신한 피글렛을 위해서 오늘 호캉스를 준비했어. 예진이는 몸만 오면 돼. 예진 몸이랑 황금이만 같이 오면 돼. 우리 지금 가는 호텔 어딘지 알아?
아,
우리가 프로포즈했던 호텔이야.
맞아.
오빠가 프로포즈했던 호텔.
그래서 더 설렌다.
이쁘죠?
응. 웬일이야?
되게 예쁘게 꾸며놨어.
어머 깜짝이야!
짠!
어머 깜짝이야!
예진아! 자, 예진아. 너가 만든 스케치북 뒷면을 활용했어.
진짜? 아, 어떡해, 눈물 나.
성공, 성공.
이게 뭐야?
반지 찾았어. <laughs>
고마워.
예진아 행복해?
응.
얼마큼 행복해?
너무 많이 좋아. 아니, 오빠가 진짜 할 성격이 아니라고 생각했거든.
프로포즈 할 때 오빠가 긴장했는지 스펠링을 잘못 써가지고 사람들 댓글에 영어를 못해도 미인을 얻을 수 있구나 막 이렇게 댓글 달렸어. 아, 너무 창피해.
아, 진짜? 아, 진짜?
오빠 영어 잘 못하잖아. 티 제대로 냈어 거기서. 아, 저기 반얀트리 호텔이야.
응.
그래서 체크인은 3시인데 미리 가서 수영장 이용하게 지금 온 거야.
응. 응. 근데 엄청 타겠다. 그지?
기대돼?
기대되지? 어.
자, 반얀트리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오, 테슬라. 일단 이 테슬라 타볼 거야.
안녕. 황금이랑 같이 왔어. 대박.
호캉스는 여기가 최고야, 이제.
황금아! 귀여운 황금.
아메리카노만
혹시 그러면 디카페인도 돼요?
네네, 다
아, 그럼 아이스 아메리카노 디카페인.
근데 디카페인도 커피잖아.
아, 괜찮아. 하나는 그냥 카페인 주셔도 돼요. 네.
불안한데. 아, 불안해.
디카페인은 괜찮아.
어? 아닌데. 아. <laughs> 와, 깃발이 꽂혀있네.
네.
아, 깃발에 테슬라라고 써있구나. 왜? 어? 아니, 더위가 너무 빨리 찾아왔어. 그지? 와, 보기만 해도 시원하다.
카바나 전용 예약
머리가 뜨거워?
네, 그거
네.
타기 딱 좋아.
선크림 바르면 되지. 가자.
발라서 타니까 문제 좋다.
배 나왔네? <laughs>
배 엄청 나왔지.
저기 가서 자리 잡자. 이제 임산부용으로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그치. 어떻게 여기 사이가.
<laughs> 임산부용 없어?
몰라.
배 진짜 났어. 배 나랑 비슷해 지금. <laughs> 들어와.
던져준다, 아빠가 또.
<laughs> 배에다가 물 꽂는 거야?
황금이한테 예고해 준 거야, 예고.
<laughs> 들어와. 물 되게 깨끗해. 야, 이 갤럭시 확실히 방수 되는 거 맞지?
되지 않아? 오빠 나 여기서 사진 찍어줘. 시작. 이제 몸이 안 떠, 들떠.
어?
그치?
어, 떴어. 햄버거 먹자.
이게 엄청 많은데? 어디서 먹을까?
피자?
피자 먹을까?
마르게리타. 맛있겠다. 맛있어?
응.
진짜 맛있다. 치즈가.
응, 와.
매너야.
황금이 보여?
어.
진짜?
어.
피글렛, 이렇게 도심에서 즐기니까 훨씬 더 좋지 않아?
신용카드랑 신분증만 부탁드려요.
네네.
오아시스 수영장에서 수영을 실컷 하고 재미있는 시간을
조식은 이쪽에 보시는 그라만 다이닝에서 내일 6시 30분서부터 네네,
여기요?
충분히 즐긴 다음에
네.
10시 30분까지 이용 가능하십니다.
체크인을 했습니다.
네.
혹시 저녁 식사 예약은 따로, 아, 그러면 참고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해놨어요. 페스타. 아, 네네네.
고객님.
아, 여기는 반얀트리 호텔 풀 스위트 객실인데요. 일단 서울 시내가 한눈에 내려다 보입니다. 그리고 객실 내에 이렇게 풀이 있고요. 좋아?
완전 좋아. 오빠 여기 샤워실이 두 개야. 아까 저 안에도 있고 여기도 있고.
집 안으로 들어가 보면은 이쪽은 이제 침실이 있습니다. 요 안쪽으로 가면 화장실이 있고요. 전망 너무 좋다. 오늘 미세먼지가 그렇게 안 많아서 다행이야.
그치?
저 멀리 한강도 보인다.
어, 그러네? 우리,
이거 다시 찍자고 이거?
이거 이렇게 다시 찍.
알았어. 아, 이번엔 테슬라도 시승하기로 했는데요. 안녕하세요. 아까 예.
안녕하세요. 네네네. 아, 안오준 맞으시죠?
네네네.
네. 한 2시간 뒤에 완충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간다.
이건 아니에요?
네, 이 모델은 저희가 전시만 해놓은 모델이고요.
아, 얘는 P100D예요?
얘는 100D예요.
아, 100D가 제일 빠른 거죠?
100D가 이제 주행거리가 가장 긴 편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숫자가 의미하는 건 배터리 용량의 차이기 때문에 네, 그 숫자가 커질수록 주행거리가 늘어난다고 보시면 돼요.
네. 아, 가장 긴 거. 아, 배터리. 그렇구나. 그럼 얘는 90D는 아니?
네, 한국에서 인증받은 거리는 378km 정도 간다고 보시면 되고,
네. 아, 한 번 충전하면 378km 간다고요?
네, 근데 이제 상황에 따라서 그거보다 적게 갈 수도 있고 많이 갈 수도 있어요.
와. 네. 아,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도어 핸들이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 키를 들고 가까이 다가가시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열리게 되고요.
네. 가까이 가면, 네. 네. 네.
테슬라 전용 충전기를 만약 이용하신다면은 여기 버튼을 누르시면 자동으로 열리기도 합니다.
네.
네.
아, 네네.
굉장히 내부가 간단하죠.
네네.
여기서 물리적인 버튼은 딱 두 가지밖에 없는데요.
네.
하나는 비상등 켜는 버튼이랑 그리고 글로브 박스 여는 버튼밖에 없고요.
네. 아, 네.
그래서 나머지는 전부 다 스크린으로 조작을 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네네네.
그리고 시동 거는 방법 혹시 아시나요? 시동 거는 버튼이 없습니다.
진짜요?
네.
잠깐만요. 맞춰볼게요.
네.
아, 뭔지 알 것 같아요.
네.
시동 걸어!
이거 아니에요? 음성인식?
비슷했어요.
아, <laughs> 뭐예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laughs> 자, 지금 브레이크 한번 쭉 밟아주시겠어요?
네. 네. 브레이크를 쭉 눌러주면,
지금 띵띵띵 거리면은 시동이 걸렸다는 뜻이고, 이제 속도가 뜨면은 시동이 걸린 거고요.
아, 네. 여기서 이제 요걸로 출발하는 거겠네요.
그렇죠.
그죠? 예.
그리고 주행 모드 변경이 가능하신데 이게 제로백이 굉장히 빠른 거 아시죠?
그죠? 예.
그래서 표준으로 하시면은 표준 제로백을 느껴보실 수가 있는데, 그게 좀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 컴포트로 바꾸시면은 조금 서서히 출발을 하는, 네, 가속을 바꾸실 수가 있고, 스티어링 모드도 변경이 가능하신데 이건 핸들의 감만 변경을 하시는 거예요.
네네네. 네. 부드럽게. 네. 네.
그래서 한번 핸들 왔다 갔다 해보시면은 컴포트 하시면 가볍고 스포츠로 갈수록 무거워진다고 보시면 돼요.
네네. 네. 진짜 무거워지네요.
네, 어떤 게 더 편하신가요?
컴포트요.
컴포트가 더 편하세요.
네.
네. 그리고 creep 모드라고 하는 건 혹시 아시나요?
몰라요.
네. 전기차는 원래 이제 회생제동 때문에 엑셀에서 발을 떼는 순간 아예 멈추게 돼요.
네.
서서히 속도를 줄이다가 다 멈추게 되는데, 일반 이제 내연기관차 같은 경우는 엑셀에서 발 떼시더라도 서서히 주행을 하잖아요.
네. 가죠. 예.
네. 그래서 creep 모드라는 걸 만들어서 이거를 ON으로 하시면은 일반 내연기관차처럼, 네, 엑셀에서 발 떼시더라도 서서히 진행을 하게 되고, 차는 8개의 카메라, 12개의 센서, 그리고 1개의 레이더가 있는데요.
똑같이. 아, 알겠습니다. 네.
계속 360도를 관찰하면서 운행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 버튼을 꾹 누르면은 시동이 걸리는데, 시동이 걸린 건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면 노란불이 깜빡깜빡 거리면 시동이 걸렸다는 뜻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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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여기서 앞으로 한번 누르시면은 앞으로 나오게 됩니다.
네. 와, 신기하네.
네, 차가 이렇게 나오다가 만약에 장애물이 인식이 되면은 스스로 멈추게 돼요.
예. 예. 아.
이렇게 다시 해볼게요.
안 멈추면 어떡하려고 거기에 그렇게 가까이 가 계세요?
<laughs> 제가 한 100번 이상 해봤기 때문에 믿음이 생겼고요.
예? <laughs> 예. 그렇구나.
자, 그 다음에 다시 넣어볼게요.
네.
뒤로 한번 눌러볼게요.
네.
그래서 또 장애물을 인식을 하고 스스로 멈추게 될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 뭐지? 차 주차해놓고 차 뺄 때 이거 쓰면 되게 편하겠네요.
네네, 좁은 주차 공간에 주차하실 때 미리 내리고 이제 넣으셔도 되고, 네, 그렇게.
아, 네. 네. 야, 이건 뭐 진짜 컴퓨터 같네.
네.
차 같지가 않고 컴퓨터 같아.
<laughs> 그래서
아, 이거 하고 보니까 무슨 사람 같아.
<laughs> 네, 약간 아이언맨 닮은 느낌이 나는데요.
어? 생긴 것도 약간 차 같지 않고. 예.
네.
아, 알겠습니다.
네.
피글렛, 밥 먹으러 가야지. 페스타로 가자, 페스타.
저녁 식사는 카네클린트 정실장네 가족이랑 함께 했습니다. <laughs> 왜 어딜 보려고 그래? 설명해 주시겠어요?
예, 설명 바로 준비해드릴게요. 먼저 올려드린 음식은 이제 식전 주전부리 음식 세 가지를 준비해드렸고요.
네. 네.
왼쪽 같은 경우는 김 두 각 사이에 이제 돌문어 다리살을 따로 넣어서 샌드 형식으로 만든 음식이고요.
아, 네.
가운데는 이제 돼지 족편인데 돼지 앞다리살과 돼지 볼살을 사용해서 준비해드린 족편이고, 그러면 오른쪽에 있는 이제 샌드 같은 경우는 곡물 5가지를 이용해서 쌀과자를 만들었고요.
네. 네.
그 사이에는 자연산 생선을 살짝 양념을 해서 이렇게 샌드식으로 준비해드렸는데, 맨 오른쪽에 있는 생선을 먼저 드시고요.
네. 네.
그 다음에 문어 드시고 마지막에 있는 족편 드시고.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와, 이건 뭐지?
감태.
감태구나.
감태. 아.
감태가 몸에 되게 좋은데. 임산부한테 되게 좋은데, 감태.
감태가 임산부한테 줬다고? 오.
아, 감태를 이렇게.
우와, 이거 풀려.
와. 최대한 감태를 많이 풀어서 아래쪽에 있는 관자랑
네.
우와, 진짜 맛있다.
바지락 같이 해가지고.
준비해드린 음식은 전복 훈연회라는 음식을 준비해드렸고요.
네.
그 완도군 안에 청산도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그 청산도산 전복을 사용해서 준비해드렸는데, 전복 같은 경우는 한번 살짝 데쳐서 유기농 볏짚을 사용해서 전복 겉에 훈연향을 입힌 음식이고요.
네. 아.
남산 한우 육전.
남산 한우면은 여기 있는 한우예요?
<laughs> 저희가 남산에 위치하다 보니까 이름을 그렇게 지었는데, 우선 그쵸.
아. 뭐 남산에 한우가 없죠. 네.
<laughs> 등심 부위를 사용했습니다.
네네.
그래서 숯불에 먼저 한번 구워서 이제 육즙이 빠져나가지 않게 한번 가둬놓은 상태이고, 그 위에다 계란물을 입혀서 이렇게 붙여드린 거고요.
네. 네. 네.
이렇게 멍게 소면이 준비가 됐고요.
네. 아니, 지중해에서 진짜 온 거래?
생물로 온 거래.
지중해에서 생물로?
어.
아니, 이 지중해 농어는 한국 사람한테 갈 거라고 상상도 못했겠지?
그지?
<laughs> 응?
와, 진짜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그 정도야?
이게 제대로다.
황금이도 맛있대?
완전 맛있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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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야, 고기도 진짜 너무 맛있겠다. 고기 진짜 맛있게 익었다.
와. 우와.
아니, 강레오 셰프 유명한 만큼 잘하네 진짜.
파인애플.
와, 근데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정갈하다, 정갈하다.
아니, 이거 말 때 이거 와, 어떻게 되게 어려울 것 같아요. 이거 많은 거.
이게 이제 다 일일이 재료 하나씩 하나씩 따로따로 말아가지고 이렇게 좀 정성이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요. 와, 진짜 맛있어요. 와, 여기 빨간색 이거 딸기잼이야? 뭐야? 딸기잼이야?
그래서 힘줄 때를 몰라서 간혹가다
잼이지?
초콜릿.
여기 초콜릿 여기 안에 빨간색을 가둬놨어요.
힘주라고 했는데. 아, 왜냐면 그때는
어느 순간 밤이 됐습니다. 밤이 되니까 오아시스 수영장이 더 멋있어졌어요.
밤에도 분위기 진짜 좋다.
좋다, 진짜.
담글까?
어.
<laughs> 응.
담궈!
피글렛, 우리 테슬라 타고 드라이브 갔다 오자. 테슬라 모델 S라는 차인데 저기 아니 저 빨간색 차랑 같은 차인데 쟤는 P100D란 차고 여긴 P90D란 차야.
저 빨간색이야?
배터리가 쟤가 더 큰 모델이야.
P100?
어.
영상의 마무리 인사는 오늘은 특별히 피글렛인 제가 해볼게요. 반얀트리 호텔 리뷰 재미있으셨나요? 저희 부부는 프로포즈 장소라 그런지 항상 특별한 곳이기도 한데요. 오랜만에 찾아가서 도심 속에서 수영도 하고 호캉스다운 호캉스를 즐겨서 그런지 앞으로 기억에 더 남지 않을까 싶습니다. 함께 시승했던 테슬라 차량은 2부에 빠르게 업데이트 되니까요. 많이 기다려주시고 저희 부부 이야기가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이러면 바로 100km야.